스텝 터치 스텝 터치 스텝 터치 스텝 터치 펄스 터치 펄스 터치 애니 퍼스 앤업앤 터치 앤업업옵업앤 펄스 업. 응고주춤 하니까 항상 발은 업 하고 고반 확당히 당겨오고 다시 다음 동작 당겨오고 다음 동작 깔끔하게 보이게 뽀딱 대각선 아무 상관없이 허벅지까지 당기고 다음 동작 업 스텝 터치 스텝 터치 돌면서도 가능 스텝 터치 스텝 꼬아서도 가능 가능 누워서도 가능 누워서도 뒤로도 가능 응용이지 응용 그럼 스텝 더 차나 두 번째 터치 스텝 터치 스텝 터치 스텝 업펄스 업펄 하프 타임 스텝에서 하프 타임 기본 스텝에서 응용 응용 터치 스텝 터치 스텝 터치 스텝 터치 스텝 업 um, 터치 터치 다운 업할때 터치 업업업업딱딱딱딱딱딱딱 그럼 터치 스텝과 스텝 터치를 이할 뭐냐 스텝 뒤지고 터치고 터치하고 업하고 어 하나 둘 한나둘한나합 하나, 하나, 타임 스텝은 한나 아무도 것 없는 베이지합 타임 스텝은 한나 둘이라면 한나 둘이라면 여기서 스텝 터치라면 스텝 터치 한나둘한나둘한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터치 스텝은라면 한나둘한나둘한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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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이 조금 다르 리듬이 리듬이 다르니까 언제든지 쓸수 있게 스텝 터치스텝, 터치, 터치스텝, 터치스텝, 스텝, 터치스텝, 터치, 터치, 스텝, 스텝, 터치, 스텝, 터치, 스텝, 터치, 베이직도 한번 하고 터치스텝, 터치스텝, 갑자기 느리게 가야 되는데 한번기다려보지 이런 것들응용할수 있고 터치스텝도 제자리 터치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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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스텝 세계에 요것만 하더라도 쉽다. In the day, somebody and somebody to they don't have no stay. In this land And goes Okay, yeah.